아, 제 18번은 마지막 곡에 부릅니다. 네. <laughs> 네.
혹시 없으시면 제가 한 혹시 다시 사랑한다면.
다시 사랑한다면.
예. 몰라요?
이 노래 아까 유튜브에 보니까 어느 분이 그 불후의 명곡에서 지난주에 부르신 것 같더라고요.
예.
어느 분이었죠?
김필 노래도 있고요.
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난주에 어느 분이 그 탤런트 누구였었는데 남자분 그 요즘에 그 조금 핫하신 분이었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그분 영상이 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오늘은 도원경 씨 버전으로 들려드릴게요.
예, 원곡으로.
네, 이 노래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0대 제 후반, 중반 그때 나왔던 노래인데 여러분들이 요새 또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김필 씨 덕분에 맞아요.
아, 이게 또 방송에 나오더라고요.
또 오히려 요즘 그 또 도원경 씨가 활동을 많이 안 하시니까 오히려 더 빛을 발하는 곡이 아닌가 싶습니다. 도원경 씨 버전은 앞에 조금 이렇게 나레이션이 있어요. 그래서 제 달달한 목소리로 나레이션을 쫙 깔아서 <laughs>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 노래 신청하신 남자분께서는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세요?
예.
현재?
아, 혼자입니다. 예. 네.
아니요, 혼자인 걸 여쭤본 건 아니고 사랑한 사람이 있냐고 여쭤본 건데, 네, 본인의 상태를 얘기해 주셨네요.
아, 제 마음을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지금 나는 혼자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시냐고요.
어, 예. 네. 어,
사랑하는 여자가 있으시냐고요.
뭐 이걸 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? 모르겠네요. 모르겠네요.
엄마 빼고, 네. <laughs> 아무튼 다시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난다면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봐 주세요. 두 가지만.
이상형이요?
두 가지. 네. 나는 이런 여자를 만나고 싶다.
아니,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.
네. 뭐 어려워요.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얘기하시면 되는데. 없어요? 저분 왜 혼자인지 아시겠죠? 네.
예, 예, 예. 저 혼자입니다.
네.
예, 예.
<laughs> 가끔 왜 꿈은 이루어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. 그 여자를 만나든 남자를 만나든 그것도 그런 것 같아요. 나의 확실한 이상형이 있고 그 사람을 자꾸 내가 찾으려 노력을 해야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무렇게나 그냥 아우 나는 왜 이렇게 안 생겨. 어젠가 그저께 그 당근마켓에 <laughs> 어느 분이 자기는 40대래요. 40대인데 밤에 일하는 자영업자래요.
근데 자기 여자친구 없다고, 여자친구 자기가 밤에 일을 해서 여자친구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가 생기냐고 그렇게 이제 그 동네 생활에 글을 남기셨는데 모든 사람의 댓글이 다 밤에 일한다고 여자가 없냐 <laughs> 그런 댓글이 막 많이 달렸더라고요. 우리 이 노래 신청하신 분께서도 오늘 말씀은 안 하셨지만 올 2024년 안에 다시 사랑을 하시게 되기를 바라면서 전해드려 볼게요. 다시 사랑한다면. 감사합니다. 그대와 나의 사랑은 너무나 강렬하고도 애절했으며 그리고 또 위험했다. 그것은 마치 서로에게 다가설수록 상처를 입히는 선인장과도 같은. 다시 태어난다면, 다시 사랑한다면 그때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. 조금 덜 만나고 조금 덜 기대하며 많은 약속 않기로 해요. 다시 이별이 와도 서로 큰 아픔 없이 돌아설 수 있을 만큼 버려도 되는 가벼운 추억만 서로의 가슴에 만들기로 해요. 이젠 알아요. 너무 깊은 사랑은 외려 슬픈 마지막을 가져온다는 걸. 그대여 빌게요. 다음번에 사랑은 우리 같지 않길 부디 아픔이 없이 나 꼭 나보다 더 행복해져야 해. 많은 시간이 흘러 서로 잊고 지내도 지난 날을 회상하며 그때도 이건 사랑이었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걸로 된 거죠. 이젠 알아요. 너무 깊은 사랑은 외려 슬픈 마지막을 가져온다는 걸. 그대여 빌게요. 다음번의 사랑은 우리 같지 않게 부디 아픔이 없이. 이젠 알아요. 영원할 줄 알았던 그대와의 사랑마저 날 속였다는 게. 그보다 슬픈 건 나 없이 그대가 행복하게 지낼 먼 훗날의 모습. 내 마음만은 하늘만은 알기를. 감사합니다. 신청하신 곡 도원경 씨의 다시 사랑한다면 전해드렸습니다.
고맙습니다.